안녕하세요, 이민아입니다. 무려 육천 년 전에 생성된 고산 습지가 있습니다. 람사르 습지로 등록된 아주 유명하고 대단한 습지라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족산 무제치늪을 찾아 가보려고 하는데요. 정족산 무제치늪, 과연 어떤 곳일까요? 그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울산과 양산 사이에 우뚝 솟은 정족산. 원래 이름은 원적산이었단 사실 알고 계신가요?
와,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요, 선생님.
예, 예.
아, 그래도 이렇게 시골 마을로 오니까 볕도 잘 들고 포근하고 이게 따뜻한 느낌이 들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저희가 오늘 온 이곳은 어디죠?
예. 아, 여기는 이제 저 웅촌면 금단리입니다. 금단리.
아, 네.
금단말. 금단말이잖아요.
아, 그렇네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오늘 온 거는 저기 이제 우리 이제 원적산. 예, 뭐 보통, 예, 예, 예.
원적산이요? 어, 저기 능선 중에 어떤 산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족산이라 보통 얘기하는데 제일 높은 겁니다.
네.
지금 좁이다이 보이잖아요. 정면에 보이는 제일 높은 바위 봉우리.
아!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어, 저게.
바위산이에요. 보면.
아, 저게 원적산이에요?
그, 예, 예. 그거 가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런데 원적산이라고도 하고 정족산이라고도 하는 거예요?
글쎄요. 또는 솥발산이라 그래요. 솥발.
이름이 많네요.
예, 솥, 정은 솥이니까, 저건 다리, 발이니까.
네. 네.
그래서 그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뭐, 저건 옛날 이름은 원적산이었고, 운융정멸이라.
아.
운융, 불교적으로 이제 이래 모든 원만하고, 또 우리가 도를 통하는 정멸의 산이라고 그래가지고 원적산이라 그랬고, 저 산이 우리가 불교적으로도 대단히 중요하고, 불교적으로 운흥사, 저 아래 운흥사라는 큰 절이 지금도 뭐 옛날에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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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절과 연관된 그런 불교적인 대단히 큰 그런 뭐 의미가 있는 그런 산이지요.
어? 저번에 방문한 그 운흥사가 정족산 자락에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저 골짜기 있어요. 저 높은 가운데 저 골짜기 있잖아요. 산 있잖아요.
아, 네.
밑에, 요 밑에 골짜기 깊은 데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판각사찰이라는, 판각. 우리나라 최대의 판각사찰입니다.
한각사찰? 네.
통도사에 이제 딸려 있던 판각사찰인데, 우리나라 옛날에 불경 책을 처음 다 그 찍어내 가지고 그 통도사를 통해서 이제 전국에 나눠주고, 그래서 그 전에 옛날에 그 약, 약 많을 때는 한 이백여 명 스님이 이제 만날 이제 그 말하자면 이래 새기고 목판을 새겨가지고 찍어가지고 책을 만드는 사찰.
오. 네. 오. 오.
그래서 굉장히 유명한 사찰입니다.
불교서적 출판을 담당한 운흥사가 자리한 정족산. 그 느낌부터 남다른데요. 정족산엔 또 다른 태고의 신비가 잠자고 있습니다.
제 자연사, 이 자연사에도 대단히 중요한 산이고, 어, 뭐, 그러니까 저 산에 가면 무제치 늪이라고 있어요.
어떤 면에서요?
늪.
네. 어?
우리 한반도의 자연사를 그대로 담겨 있는 그런 늪이 있고.
한반도의 자연사가 고스란히 담긴 늪이라니 찾아가 보지 않을 수 없는데요. 초겨울 오솔길 정취 어떠신가요?
와, 선생님, 무제치늪 가는 길이 꽤 험난하네요.
예. 아, 예, 예. 비탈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다 와갔습니다.
우와.
예, 예.
야, 완전 산이 굽이굽이를 뚫고 가는 듯한 기분인데요.
예. 예, 예, 그렇죠.
우와.
예.
이쪽에 무제치늪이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다 왔습니다. 이게 무제치늪입니다.
어, 어딨지?
예. 아, 예.
오, 제 눈엔 누런 억새만 보이는데요?
아, 예, 예, 그렇죠.
육천 년의 세월을 간직한 무제치늪. 누런 억새가 우리를 맞이했는데요. 이곳은 바로 생태계의 보물창고 같은 곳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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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제치늪이라고 해서 왔는데요, 선생님. 제 눈엔 누런 억새만 보이거든요. 이게 진짜 무제치늪 맞나요?
아하, 예, 예. 예, 예, 그럼 맞습니다. 요, 저, 이게 무제치 일늪입니다. 일늪.
어, 네.
일늪이고, 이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늪은 저쪽에 있고, 요게 이제 한 육천 평 남짓해 보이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그, 우리 생태적으로 여기 한 이백육십여 종의 그 동식물이 이제 자, 성장하고 있다.
네.
서식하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무제치늪이 람사르 협약에 가입이 돼 있다면서요?
예, 예, 예. 예, 예. 그 이천칠 년에 십이월 달에 가입이 됐어요.
진짜요?
예, 예. 왜냐하면 구십육 년 늪을 발견하고, 구십팔 년에, 천구백구십팔 년에 이제 우리 환경부 습지 보호구역 지정이 되고, 그 다음 구 년 뒤인 이천칠 년에 그 우리가 그 람사르라고 이제 그 이란에서 그 협약을 맺어가지고, 칠십 년대 맺어가지고, 그 이제 세계 약 이천 개 늪이 그 가입이 돼 있다고요.
네. 어. 네.
그 중에 아시아에 한 천 개 되는데, 뭐 그 중에 그 가장 중요한 늪지가 이제 한국의 스물다섯 개 늪지 중에 가장 중요한 늪지로 이 무제치 늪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래 자연적으로 말하자면 이제 그 이래 황암이 녹아가지고 이래 부서져가지고 자연적으로 넓은 대지가 생겼잖아요. 여기 특이한 현상인데 다른 곳에는 가면 계곡을 이 나무가 막아가지고 이렇게 돌이 막아서 이 늪지가 생깁니다.
아.
그래서 생성 원인이 완전히 달라요. 우리나라 유일하게 요 늪만이 이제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넓은 곳에 평평한 곳에 자연적으로 가장 자연스럽게 생긴 늪지고.
무려 이백육십여 종의 식물이 삶을 이어가는 곳. 좀 더 일찍 찾아오지 못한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대표 식물 사진이 있어 그나마 위안을 얻었습니다.
그 특히 진프리새라고 있잖아요. 진프리새 이런 거는 이제 그 지금 요래 억새 비슷하지만 억새가 좀 다릅니다. 우리나라에 습지만 있는 건데 그 지금은 져버렸지만 조금 전에 얼마 전까지 나 있었거든요. 그 요거는 이제 지금 보다시피 요 나와 있는 그대로지만 요거는 이제 특히 그 창호지 한지를 만들 때 그 한지를 떠내는 도구가 바로 이걸로 만들어요.
이거군요. 여기에 나와 있는 이것도 꽃이에요, 선생님?
아, 예. 이게 이제 이삭기계하고 끈끈이 주걱인데 그 요 차이점이 뭐냐면은 우리 끈끈이 주걱은 이제 이렇게 그 노출돼 가지고 이래 이제 여기 설탕 같은 거 이래 좀 묻어가 있거든요.
네. 어.
그 액체에다 이제 이래 곤충을 붙여 가지고 이걸 잡아가 소화를 시킵니다.
아. 네.
이게 이제 다르고 꽃은 이렇게 생겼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 이래 이삭기계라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요거는 이제 그 물 속에 이래 뿌리 쪽에 이래 통발 같은 걸 이래 달고 있어요. 그래서 물 속에서 이제 어떤 수소 곤충이 이제 잡히면 그 들어가면 이제 꼭 갇히면 그걸 이제 그 녹여서 자 양분을 취하는 거죠.
아. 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물 속에서 이제 그 고, 곤충을 잡는 거고, 그 대단히 중요한 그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제 식충식물, 그 곤충을 잡아서 이제 그 자기 양분을 보충하는 그 습지 식물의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입니다.
어. 네. 아. 어.
곤충을 잡아먹는 식물이 살고 있었다니 조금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신비로운 생태계를 자랑한다는 말인데요. 숨어있던 무제치늪이 우리 앞에 나타난 놀라운 사건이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무제치늪을 선생님 발견하셨다고요?
예. 예, 예. 내가 발견을 해가지고 구십육 년 시월 달에 그때 이제 이 지나가다 우연히 이 늪을 이래 보고 그 내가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 발견해가지고 그때 이름도 내가 지었어요.
진짜요?
무제치 늪이라고.
<laughs> 아니, 왜 무제치늪이라고 지으셨는데요?
그 무제가 왜냐면 무제라는 게 이제 무제등이나 무제는 기우제를 무제라 그래요. 산에서 지내는 춤추는, 왜냐면 이 기우제는 그 무당을 동원하기 때문에 그 춤추는 무당, 그래서 이제 무제, 제는 이제 치는 고개입니다.
아. 네. 음.
고개. 이게 이제 덕현이라고 해요.
아.
덕현마을, 덕티마을이거든.
네.
여기서 이제 넘어서 저 이제 언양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 고개가 바로 여기 고개길이 있어가지고 그 지금 저 용암사 쪽에 그쪽 넘어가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제 그 이름을 그래서 지었어요.
어.
그때 지은 곳이 이제 저 곡천에 이제 그때 그 식당에서 내가 짓고, 그때 이제 울산대학 모 교수가 막 참 좋은 이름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그 다음부터 이제 연구가 시작됐어요.
오.
구십육 년부터.
무제치늪의 무제는 기우제를 뜻합니다. 언양 백성들이 기우제를 지냈던 신성한 장소. 그곳이 바로 정족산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너른 곳에서 이렇게 기우제를 지냈던 거예요?
예. 아, 예, 예. 옛날에 요 이제 기우제는 요 지내고 요 늪이었거든, 늪. 무제치 삼늪입니다.
여기도 늪, 어, 여기도 늪이었어요?
무제치 삼늪.
어,
그러니까 일, 이, 삼, 삼늪인데 요 뭐 물이 막 고이가 있잖아요.
네.
물이 그죠?
어, 그렇네요.
흔적이 있잖아요. 그래 옛날에 요 시북이라 그래요. 시북이. 우리 촌말로 시북이라 늪을 시북이라 그럽니다. 음. 물이 막 질퍽하잖아요. 그 기우제 지낼 때 이제 그 은양 골운이 가마 타고 이제 그 막 수십 명이 옵니다. 오면 막 그 큰 뭐 그릇 들고 뭐 재물 들고 뭐 반찬 들고 뭐 병풍도 들고 와야 되고 제기도 들고 와야 되고 그래 와서 차려야 돼요.
네. 네.
쫙 천막 치고 이래 북을 치고 막 이래 막 굿거리도 하고 이래가지고 행사를 하는 거죠.
음, 네.
그럼 물이 있고 하니까 그래서 절하고 비를 기원하는 거죠.
어, 네.
가뭄에 허덕이던 언양 백성들이 간절히 기도하던 곳. 기우제터에서 그 무엇인가 신성함이 묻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쪽에서 기우제를 지낸 이유가 뭘까요?
그래 이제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비는 항상 이쪽에서 왔습니다. 비는 남쪽에서 오니까.
아,
그래서 여기서 기우제를 지면서 이렇게 보면 비구름이 막 올라와요. 그러면 비가 온다, 올라간다.
네.
그래서 여기서 항상 그랬어요.
어,
비가 저쪽에서 오니까, 남쪽에서 오니까.
네.
그래서 여기 늪에 이제 물이 팍 질질 하니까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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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신에게 비는 거죠.
아,
용왕님, 용신님, 이 바다로 통해 있으니까 용은.
네.
그래서 빌면 이제 비를 보내주셔서.
음, 음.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지내고, 그래서 이제 여 아주 그런 역사적인 그 표시는 안 돼 있지만 이 부근이 이제 그 장소가 맞습니다.
네, 이곳 기우제 관련된 또 바위가 하나 있다면서요?
아, 여 보면 용바위라고 있어요. 용바위. 저 가면 저쪽에 용바위가 중턱에 있는데 용이 입을 딱 벌린 것처럼 요래 생겼어요.
용바위? 네.
생겼는데 사실 내가 볼 때는 곰바위에 가깝, 가까운데 사람들이 용바위라 그래요.
네.
용바위. 근데 용바위가 그 용은 이제 그러니까 저 비구름이 오는 것을 용이 부른다. 이래 요 이제 너 시북이하고 이제 넙하고 관련이 지어요.
아,
그래서 그 이제 재밌는 거는 그 용바위 밑으로 이제 케이티엑스 터널이 지나가요.
네.
그래 그 앉아 있으면 터널 소리가 좀 들려.
어, 그래요? <laughs>
그래 재밌는 곳인데 한번 그 저 한번 가볼만 하지요.
네, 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
예, 예, 한번 가봅시다.
정족산의 우리말은 솥발인데요. 정말 솥발처럼 보이지 않나요? 이뿐만 아니라 정상 부근에는 용바위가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와, 근데 갑자기 산세가 엄청 가팔라졌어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어우, 오랜만에 등산다운 등산을.
어우, 예.
어떤 게 용바위예요, 선생님?
어, 용바위는요, 이 전체가 다 용바위라 그래요. 등산객들이.
네.
그래서 용바위라 그래가지고 바로 요 밑으로 케이티엑스 지금 터널이, 고노 터널이 지나가고 있거든요.
<laughs> 어, 네네네. 네.
그런데 진짜 요 구체적, 예?
어? 이거죠?
아, 구체적으로 보면 내가라, 내가 집, 내가 집.
어, <laughs>
요거, 요것도, 여기 원래 용바위고, 예, 예.
어, 진짜 용이 입을 벌리고 있는 듯이. 헉, 벌, 우와, 너무 신기하다.
그리고, 예. 예, 그렇지. 또는 뭐 용이 벌리고 있고, 요거는, 저거는 이제 물개바위라고 그래요. 물개바위라 그러고, 요거는 조개바위라 그러고, 요거는 이제 돌고래 바위라고 그래요.
네. 오!
근데 이제 전설이 있어요.
네. 어떤 전설이요?
왜냐하면 그 옛날에 물이 이까지 이제 바닷물이 거기 올라왔을 때, 빙하시대에, 그 당시에 아주 옛날 왔을 때 이게 이제 차랑차랑 해가지고 저 돌고래나 뭐, 뭐 용이라든지 뭐 이런 조개라든지 이런 것들이 완전 살다가 얹혀버렸어.
네.
그 자리에 돌이 돼버렸어.
어. 네.
내려가지를 못해가지고. 그런 전설이 있고, 그 다음에 저 용바위 저기는 이제 또 밧줄을 걸었다 그래. 옛날에 배가 밧줄 묶어가지고 배를 위에 묶었다.
네.
그 물이 거의 차랑차랑했다.
오.
이런 전설이 이제 용바위 전설이 전해옵니다.
네.
육천 년의 신비를 간직한 무제치늪과 언양 시민들의 염원을 간직한 기우제터. 정족산은 나지막하지만 신비로움이 가득합니다.
와, 오늘 선생님께서 직접 발견한 무제치늪을 쭉 돌아봤는데요.
예. 예.
무제치늪 우리 울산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 장소일까요?
예. 그야 뭐 우리 대자연사가 한반도의 자연사가 담겨 있지 않습니까? 또 이 산, 이 산대로도 그 남들 의미가 또 구도자의 의미가 있으니까 우리 울산의 산천 산하가 다 이래 깊은 의미를 간직하고 있으니까 그런 우리 울산 산하의 의미를 우리가 잘 깨치고 재발견하도록 노력하면 참 좋겠습니다.
네. 네, 향토사학자 이양훈 선생님이 발견한 정족산 무제치늪 쭉 돌아봤는데요. 생태계 보고이자 자연사 박물관이라는 생각이 드는 아주 의미 있는 장소였습니다. 이번 주말 정족산 무제치늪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